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줄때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썼었죠. 네, 주식줄랭이님 이 종목 공부해주세요 하시는 종목이 있으신가요? yes를 선택하신 분들은 댓글에 종목명만 적어주세요. 네, 현재로서 마감이 되겠고요. 기다리시는 분들은 느긋하게 기다려주십시오. 그래서 앱코라는 종목을 지금 볼 건데요. 앱코라는 종목은 어, 게이밍 기어 이렇게 해가지고 뭐 게이밍 관련된 주변기기나 뭐 컴-, 게이밍 용품 이런 것들을 판매하고 생활 가전까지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브랜드를 다 클릭을 하시면 어, 우리들은 이런 브랜드를 갖고 있다라는 것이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 앱코라는 걸 또 클릭하시면 네, 해당되어 있는 제품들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삼각대, 웹캠, 마이크, 키보드, 마우스 등등등 헤드셋까지도 예, 방송 장비들까지도 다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브랜드들도 많잖아요. 뭐 이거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생활가전으로 나눠져 있는 네, 오엘라라는 건데요. 요거는 이제 마사지 기계 요런 것들을 또 판매를 하더라고요. 체중계랑. 네, 그래서 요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브랜드별로 해가지고 각자가 갖고 있는 네, 비슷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네, 요런 것들이 있으니까 아, 얘는 이런 것들을 취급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충분히 아실 수 있고요. 홈페이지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클릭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뉴스들을 조금 체크해 볼 텐데요. 뉴스 같은 경우는 전국 이마트 팔십여 개 지점에 생활가전 브랜드 앱코 오엘라 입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팔월 이십사일 날 기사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오엘라 이렇게 마사지랑 네, 뭐 안마기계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또 이게 좀 중요한 것 같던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 회사는 이게 조금 중요한 것 같았어요. 왜냐면 어, 원래 한 명, 한 분이셨거든요. 근데 두 명으로 바뀌었더라고요. 다시. 그래서 각자 대표이사로 체제를 전환해서 경영 전문성과 효율성을 제고해서 책임 경영을 강화시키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되고 있어가지고 그분의 한 분이신 일 세대 게이밍기어 전문가시래요. 그래서 이태호 회장님이 복귀를 하셨다고 합니다. 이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오면서 조금 더 적극적인 네, 어떤 액션들이 조금 취해지고 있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네, 이걸 조금 읽어드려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어, 봤더니만 해외에도 지금 매출을 하고 있대요. 열심히 수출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전 세계에 사십오 개국 이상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천십구 년부터는 아마존을 통해서 해외 시장 진출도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쭉 써져 있는 이런 나라들, 예, 지역에 다 진출했다고 지금 되어 있고요.
또 자사몰을 키워가지고 이제 직접 구매를 하는 그 방법도 늘릴 생각이라고 하니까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를 네, 조금 더 예, 기대를 해보아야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요 기사는 말 그대로 네, 신제품을 대거 출시했다고 하더라고요. 구월 이십구일 기사고요. 어, 라이프 사업도 확장을, 확장을 하면서 박차를 가했다 이런데, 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위드 코로나 뭐 이런 얘기 나오면서 우리가 일 가구 일 체온계는 필수잖아요. 예, 그래서 보통 기체온계나 요렇게 비접촉 이런 거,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 특가로 해서 지금 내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또 집에 있으시는 시간들이 좀 기신 분들은 네, 블루투스 사운드 바도 요렇게 출시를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제품들이 조금 이런 것 저런 것들을 좀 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체크해 보시면 아, 앞으로 이 회사는 요렇게 조금 흘러가겠구나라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기사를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 어, 재무제표를 확인해 봐야겠죠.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날, 어, 매출액 또는 손익구조 삼십 퍼센트 이상 변동이라는 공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될 텐데 봤더니만 매출액도 괜찮고요. 영업이익도 많이 늘었고 당기순이익도 많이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유가 무엇인가 하고 봤더니만 게이밍 기어 시장 확대로 인한 매출 증가했고요. 생활 가전 브랜드 강화로 인한 매출이 또 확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들까지도 또 확대를 했다니까 또 괜찮고요. 매출액 증가로 인한 공-, 공헌 이익 증가 및 신규 시장에 대한 과거 선제적인 투자 비용 회수에 따른 네, 전기 대비 수익성이 개선됐다고 해서 이렇게 매출이 좋다라고 하니까요. 이런 것들 조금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연간으로 해놓고 보시면 그쵸, 매출액이 여기 말한 대로 쭉쭉쭉 증가하신 거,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많이 증가하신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럼 분기별로 해놓고 올해 일 분기, 이 분기를 어떠한가를 체크해 봤을 때 올해 일 분기, 이 분기 다 괜찮죠. 그쵸? 네, 매출액도 예, 이전에 비해서는 훨씬 예, 많이 늘었고, 근데 올해 이 분기 같은 경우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조금 줄었네요. 그리고 영업이익이랑 당기순이익도 조금 주신 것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요게 삼 분기, 사 분기 때 매출이 어떻게 또 진행이 되는지를 계속 지켜보셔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아까 또 말씀드렸던 여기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육일 날 대표이사님이 변경된 거, 원래 한 분이었는데 네, 여기 두 분으로 해서 각자 대표로 해서 네, 책임 경영하겠다 요렇게 포부를 밝히셨으니까 앞으로 조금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게 기사가, 아, 공시가 이게 있더라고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 날 자기 주식 획득, 예, 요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건 또 뭔가 하고 봤더니만, 어, 아무래도 주가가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주가의 안정마, 안정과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예, 약간 회사에서 딱 보여, 보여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는 우리 주주들을 보호하겠다. 약간 요런 느낌이어가지고 일단 요것도 네, 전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체크해 놓으시고 네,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차트를 봐야 될 텐데 차트는 솔직히 조금 안 좋죠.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단 여기, 여기 초반에 누군가가 들어왔다. 예, 뭐 들어왔다. 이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이후에는 이렇게 주가가 지금 쭉 흘러내리고 있는 모양이어가지고 요렇게 하락 추세였는데 더 가파른 하락 추세를 지금 띄고 있죠. 예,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조금, 네, 조금 약간 애매한 게 원래 이렇게 상장한 지 한 이 년 이하의 종목들 같은 경우는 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저게 좀 힘들어요. 어디까지가 바닥인지를 알, 수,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세력들이 들어와서 작업을 할 때 어디까지 뺄지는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보통은 조금 오래된 회사들이 좋은데 지금 이것도 신규 주자, 주잖아요. 작년에 이제 딱 상장을 한 거니까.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바닥을 조금 찾기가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뭐 지금 당장 여기 최저라고 써져 있는 여기 라인을 지켜줬으면 좋겠는데 얘가 어디까지 빠질지를 몰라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그냥 추세로 조금 확인하셔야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요렇게 하락하던 추세를 더 가파르게 아래로 꽂아 내렸으니까 요렇게 하락을 하다가요. 어느 순간에 이 하락하던 추세를 점점 눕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뭔가 박스권을 요 아래에서 구할 수 있거든요. 그런 박스권이 나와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박스권의 시작 초기 때 예, 이렇게 바닥을 잡아주는 어떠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하락 추세였는데 여기가 바닥인지를 알려면 거래량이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거래량이 딱 들어와야 아, 세력들이 누군가가 돈을 써서 이 하락하던 추세를 멈췄구나. 그러면서 여기서 뭐 장대 양봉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매집봉의 형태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거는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누군가가 돈을 써서 이 하락 추세를 멈추는 흐름이 나와주는 그때가 아, 이제 바닥이 조금 잡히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요. 그게 확신을 가지시면 안 되고요. 그래도 조금 더 지켜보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그려야 됩니다. 네, 지금 여기서 그린다는 게 아니고요. 어디가 될지 모르지만 어떠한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박스권을 어느 순간 그리는 날이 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첫 번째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 혹은 매집봉의 형태로 윗꼬리가 달린 캔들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박스권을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 안에서 이렇게 털어대는 듯한 느낌이 나오면 그때는 이제 바닥을 조금 다지고 있구나라고 생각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기간이 얼마나 될지, 예, 그거는 그때 또 가서 차트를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로서는 타점은 없고요. 만약에 이런 꼭대기에 물려 계신 분들은 결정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나는 그냥 존버를 해야겠다. 아니면 나는 이 종목을 어, 존, 존버를 못 하겠으니까 만약에 뭐 마이너스 몇 퍼센트가 되면 나는 좀 탈출해야 될 것 같다. 뭐 이런 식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바닥을 잡는 요런 느낌 있잖아요. 요럴 때 나는 이렇게 장대 양봉이 설 때 혹은 이렇게 박스권을 다져줄 때 여기서 이 차 매수를 해서 나는 평단을 낮춘 다음에 그때 이후에 조금 탈출을 노려보겠다. 뭐 이런 정도의 시나리오를 그리고 계셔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냥 말 그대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계속 존버만 하셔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어떠한, 예, 차트를 보는 눈을 키우셔야 하고요. 그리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를 꾸준하게 시나리오를 연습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영상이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기회에요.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지시면 훨씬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주식은 조금 제가 열심히 공부를 해오고 있지만 아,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계속 연습을 해야 아, 자기만의 어떠한 매매 포지션이 생기고 또 이런, 이런 종목은 나 어떻게 대처해야겠다 이런 것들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없으면 너무 마음이 힘드시니까. 예, 저도 그런 경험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네, 일단 뭔가 조금 주제 넘었을 수도 있지만 아, 네, 진짜 진심 담긴 말씀이었고요. <laughs> 네, 잘 대-, 해결하시길 바랄게요. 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